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장가입니다. 네, 며칠 동안 저녁에 방송을 못했던 건 제가 어, 잠을 한 세 시간 정도밖에 못 자고 어, 어, 원래 쉬는 날도 직원이 갑자기 못 나온다 그래서 출근을 하고 해가지고 저녁에 못 찍었습니다. 네, 이제 찍고 있습니다. 네, 즐겁게 찍겠습니다. 네, 제가 저번에 얘기했듯이 어, 우선주가 상승하면 어, 주가가 하락하는 약간 공식이 있는데요. 흐름이. 어, 아, 크론제가를 제가 살려고 했었는데, 음, 이렇게 올라서 사지 않았습니다. 어, 크론제가 실적이 잘 나와서 우선주를 살려고 이때쯤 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떠나보냈고요. 어, 이렇게 우선주가 상승할 때는 주가가 어, 조금 하락하더라고요. 어, 제가 어, 저번에 하락하기 전에도 얘기를 한번 했었는데 아마 이렇게 지루한 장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럴 때, 어, 지금 이렇게 올라, 오른 주식을, 어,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항상, 어, 또 급등하겠지 하고 들어가면, 어, 안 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네, 오늘 빅히트, 네, 아, 마음이 아픕니다. 어, 저는, 어, 삼만 오천 원대 방송, 이거 불안해서, 어, 방송을 바로 켜서 바로 파시라고 여러분들한테 얘기했지만, 어, 구독자가, 음, 많이 없기 때문에 <laughs> 많은 분들이, 어, 못 들었겠죠. 네. 하지만, 어, 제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빅히트를 갖고 계셨던 분들은, 어, 그때 바로 파셨으면 다행입니다. 네, 이렇습니다. 지금, 어, 유동자금이 많이 조심스럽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네, 장, 장이 지금, 어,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어, 외국인들은 그래도, 어, 하방을 잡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 이 케이씨, 이거 홍정욱 테마 아닌가요? 네, 이런 테마주들은 항상 조심하시고요. 어, 한번 먹으면, 어, 그 맛에 취해서, 어, 계속 이런 테마주만 찾습니다. 이런 테마주만 찾다 보면, 음, 결국에는, 어, 한 번에 모든 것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조심하시고요. 어, 이런 테마주로 계속 수익을 내는 사람은, 어, 영 점 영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 어, 천부적인 야수의 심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어, 흔치 않습니다. 어, 케이씨, 어, 재무 별로 좋지 않습니다. 네, 이게 이렇게 올라갈 거는, 어, 테마가 붙어서겠죠. 네, 지금 보시면 외국인들, 어, 그래도 코덱스 레버리지 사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관은 인버스를 사고 있습니다. 스몰 인버스 사고 있네요. 어, 지금 보시면, 어, 참 오늘, 어, 오늘 개미들이, 어, 지수를 버텨냈습니다. 기관, 어, 펀드 매니저 연기금, 어, 뭐, 뭐 하는 걸까요? 기관들은 뭐 하는 걸까요? 네, 외국인들, 어, 외국인들 그렇게 매도를 많이 안 했습니다. 오늘 시장은 이렇고요. 어, 지금 네이버 카카오, 카카오, 네, 이런 지루한 장세에, 어, 카카오가 조금, 어, 상승했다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카카오는, 음, 조금 떨어졌을 때도, 어, 추가 매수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이런 사십만 원대 사는 게 아닌 더 올라간다고, 어, 조금 떨어졌을 때 지켜보다가, 어, 한 번에 몰빵 투자가 아닌 조금씩 매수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지금, 지금 가열 구간은 아니고요. 네, 아마 기관이 많이 팔았을 겁니다. 네, 그렇죠. 어, 기관은 지금, 어, 우리나라 주가를 또 마음에 안 들지만 어쩔 수 없죠. 네, 네이버도 아마 그럴 겁니다. 네이버도 기관이, 네, 네이버 기관도 많이 팔았죠. 어, 저는 지금, 어, 네이버를 어떻게 하고 있냐면요. 어, 평균 단가를 낮추려면, 어, 이거는 그냥, 어, 저는 어떻게 하는지 그냥 설명드릴게요. 어, 예를 들어서, 음, 지금 네이버나 카카오 갖고 계신 분들 중에, 음, 예를 들면, 어, 한 삼십만 원대에, 음, 갖고 계시는, 어, 평균 단가 삼십만 원대에 갖고 계시는, 어, 주린이 여러분들은, 어, 네이버가, 어, 이렇게 떨어졌을 때, 떨어져서 이렇게 유지하, 유지하고 있을 때, 어, 뭐, 이만, 이십구만, 뭐, 천오백 원까지 내려오거나 뭐, 그렇잖아요. 그때 뭐, 한 주를 사고, 한 주, 두 주씩 사고, 어, 네이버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어, 네이버나 카카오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만, 어, 이런 방법을 참고하면 좋습니다. 어, 이때 한두 주, 어, 이때 이십구만 원 밑으로 잘 안 내려가고 있으니까 이십구만 원대, 어, 한두, 한, 한 주, 두 주씩 사고요. 어, 또 올라서 한 삼십, 어, 삼십만 원 초반, 삼십이, 삼십만 이천 원, 삼천 원 됐을 때, 어, 한두 주씩 팔고, 또 다시 떨어졌을 때 하나씩 사고 하면서, 어, 평균 단가를 좀씩 낮추는 겁니다. 네. 어차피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고요.
뭐 단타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안 하셔도 뭐 자기들이 알아서 하겠죠. 네, 지금 보면, 어, 저도, 어, 지금, 어, 평가손익이 마이너스로 떨어졌더라고요. 어, 저는 뭐 하루에 뭐, 어, 무조건 이, 뭐 십만 원 이상 수익을 내는 것을 원칙으로 웬만하면 지키려고 하고 있어서 오늘도 한 삼십만 원에 다른 계좌에서도 한 해서 한 사십만 원 정도 수익을 내고 일단 있습니다. 지금, 아, 오늘, 오늘 너무 피곤해서 주식을 계속 보지 못했네요. 애도, 애기도, 어, 와이프가 병원 가느냐, 애기도 보고 하느냐고 주식을 많이 못 봤습니다. 아, 이거 빨리 얼른 돈을 벌어서, 어, 낮 시간대 <laughs> 어, 도움이라도 잠깐 몇 시간 볼 수 있는 사람을 뽑아야겠습니다. 이거 큰일 났습니다. 몸이 너무 피곤하네요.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어, 제가, 어, 기사, 아, 기사를, 어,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이건 며칠 전 기사인데요. 그때 방송을 하려고 했다가 제가 미처 못했습니다. 저녁에. 어, 지금 보시면, 어, 저번에, 어, 봤듯이, 음, 이거는, 어, 증권사 컨센서스에 나와 있는 겁니다. 네. 지금 보시면 엘지전자 증감률 이렇게 다 떴죠. 대우조선해양, 아, 마이너스 칠십구. 어, 증감률 보시면 신세계, 신세계가 예상 기업이 엄청납니다. 네, 지금 신세계 뭐, 뭐 아울렛 뭐 사람들 엄청 붐빈다고 합니다. 지금 신세계 백화점, 뭐, 아, 신세계, 뭐 신세계 아울렛, 어, 괜찮습니다. 넷마블, 넷마블 이따가 한번 주가 볼게요. 넷마블, 넷마블 좋습니다. 지금 빅히트, 빅히트, 어, 넷마블이 빅히트 주주잖아요. 빅히트 때문에 이십만 원까지 올라갔지만 그거 너무, 어, 가열됐었고, 어, 이따 한번 차트를 보겠습니다. 현대백화점도, 어, 매출이 잘 나올 거라고 얘기, 얘기하고요. 삼성SDI, 카카오게임즈, 이마트, 카카오 이렇게 있습니다. 네, 넷마블 한번 볼게요. 넷마블. 넷마블 오늘 거의 십 퍼센트 빠졌습니다. 네, 오늘 저는, 어, 십사만 원대에 들어갔다가 손가락이 또, 어, 싸다고, 손가락이 싸다고 계속 조금씩 매수하지만, 어, 그게 한 번, 두 번, <laughs> 세 번, 네 번이 되면 저는 십사만 원대에 들어갔지만, 음, 십삼만 칠천 원, 어, 지금 마이너스를 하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은, 어, 항상 제가, 어, 평균 단가를 저보다 낮게 잡기 위해서 항상 제가 사고 얘기하기 때문에 <laughs> 어, 여러분들은 저보다 평균 단가를 낮춰서 살 수 있습니다. 항상, 어, 그래왔듯이. 네, 저는 그런 것만 지금 얘기하고 있고요.
네이버, 아니, 넷마블, 어, 십삼만 초반대 오면, 어우, 좋습니다. 십이, 십삼만 초반에서 십이만 원만 와도 넷마블 계속 주워 담아도 됩니다. 이건 제 생각이고요. 저는 그렇게 할 겁니다. 뭐 더 떨어진다고 저한테 징징대시는 분들은 유튜브를, 어, 구독 해지해 주시면 되고요. 넷마블은, 어, <clears throat> 빅히트 때문에, 어, 너무 많이 올랐었습니다. 이때 들어가시는 분들은 잘못된 겁니다. 어, 기업 가치가, 어, 어느, 어느 정도 되는지 보고, 어, 얼마까지 상승할지도 지켜봐야죠. 어, 일단 차트를 봐도, 어, 지금, 어, 항상 차트를 보다가, 어, 지금 외국인 이렇게 많이 팔았죠. 지금 이때가 이때쯤일 겁니다. 이때 이후로는 세력, 그 우리나라 기관 막 세력이 올렸겠죠. 이때, 어, 개미들이 불나방처럼 들어오면 안 됩니다. 어, 아마, 어, 이럴 때 기사가 나올 겁니다. 넷마, 넷마블 뭐 최고 신, 신, 어, 뭐 뉴스, 뉴스 기사 막 뜨고 할 겁니다. 어, 뭐 최고가, 뭐 빅히트 때문에 이럴 때는, 어, 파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 어, 항상 그러고요. 음, 제가 아까 봤던 신세계도 한번 볼까요? 신세계, 어, 지금 굉장히 이쁩니다. 어, 어, 이거 단타 하시는 분들 아주 그냥, 어, 멘모작이야 이거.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어, 이거 잘하시는 분들은 좀 먹었겠네요. 어, 물론 저는 그렇게 안 하고 있는데요. 음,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는데 쭉 올라가면 못 팔고, 어, 팔았는데 <laughs> 할 수도 있으니까요. 항상 그거에 대해서, 음, 마음의 대비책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네, 여러분, 어, 어우, 신세계 조금씩 주워 담으시면, 저도 지금 조금씩 주워 담고 있습니다. 어, 내년, 내년에 좋은 종목들, 신세계, 넷마블, 어, 넷마블, 어, 넷마블은, 음, 올해보다 사백팔십팔 퍼센트? 야. 내년에 넷마블이 열 개 이상의 모바일 신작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거 주목해 보십시오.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지금 가격 뭐 떨어지고 올라가고 몇천 원 올라가고 떨어지는 거 신경 쓰지 마십시오. 지금 넷마블 빅히트, 빅히트 이슈 끝나고, 음, 어디까지 떨어지는지 지켜본 다음에 그때 들어가셔도 됩니다.
저처럼, 어, 오늘 같은 날 들어갔다가 십삼만 원 되고 또 들어가고 조금씩 이렇게 안 들어가고 그냥 마음 편하게, 어, 하루에, 하루에 나는, 어, 넷마블이, 어, 넷마블이 십육만 원 되기 전까지 매수하겠다고 하루에 뭐 하루에 한 세 주씩 사겠다. 자기가 한, 한 오백만 원 갖고 있으면 하루에 세 주씩 산다 하고 조금, 어, 십이만 원대면 네 주씩 사겠다. 뭐 이런 식으로 접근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어, 분산 투자해야죠. 어, 카카오 게임즈도, 어, 여기서 내년에, 어, 괜찮을 거라고 얘기합니다. 네. 지금 뭐 그렇고요. 카카오게임즈 볼까요? 음, 카카오게임즈. 네, 저도 오늘 조금씩 샀습니다. 조금씩 사는데, 음, 더 떨어지더라고요. <laughs> 어, 저는 항상, 어, 올랐을 때 안 사고, 이제, 어, 떨어진 것도, 어, 조금, 조금 지켜보면서 조금씩 사거든요. 어, 카카오톡이 하락하고, 뭐, 카카오게임즈도 하락하고 있지만, 어, 카카오게임즈는, 어, 지금 나쁘지 않습니다. 내년 매출 여기 보시면, 어, 성장률, 어, 기대하고 있잖아요. 뭐 거의 뭐 두 배네요. 네, 어, 지금 보시면, 어, 시가총액이 조금 높습니다. 네, 사실 조금 높습니다. 하지만 게임, 게임이고 이 카카오잖아요. 네, 어, 올해 한 사백억 찍을 수 있, 사백억, 사백억 넘을 것 같은데요. 어, 사백억. 네, 나쁘지 않습니다. 배당은 주지 않고요. 어, 배당 주는 회사, 좋은 회사 있습니다. 미투젠. 네, 어, 돈 잘 벌고 있습니다. 이거 한번 공부해 보십시오, 여러분. 네. 어, 지금 이거 배당, 이거 정보가 없는데요. 아마 배당 잘 줄 겁니다. 어, 순수익 지금, 어, 매출 굉장히 좋습니다. 삼, 이거 지금, 어, 유월달 안 나오는데요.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렇습니다. 미투온, 어, 네, 미투온, 미투온의, 어, 자회사일 겁니다. 네, 미투온도 나쁘지 않습니다. 회사 한번 공부해 보십시오, 여러분. 네, 오늘 이것저것 많이 얘기해 드렸네요. 어, 내년을 지금, 음, 지금 솔직히 저는 어떻게 하냐면요. 음, 저는 예를 들면, 어, 비중이, 어, 제 자본금이 백 퍼센트면, 어, 항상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로 움직이고요. 어, 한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는, 어, 장기 투자 할 거를 놔둡니다. 사십, 그, 이게 이제 한 오십 퍼센트가 될 수도 있겠죠. 네. 해서, 어, 이제 뭐 시장, 시장의, 어, 흐름에 어떤 게 이제 상승할지 뭐 예측을 한 다음에 그것을 이제 조금씩 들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굉장히 좀 공부를 많이 해야 돼서 어렵습니다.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고 유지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제가, 어, 산 종목들 중에서 예측해서 올-, 했다가 안 올라서 어, 계속, 어, 묵혀두고 있다가 한 달 뒤에 오르는 것도 있고요. 항상 그렇습니다. 오늘 대림산업, 어, 좀 오-, 급등했습니다. 오 퍼센트. 대림산업 볼까요? 네. 대림산업, 어, 오늘 육 퍼센트 올랐네요. 육 퍼센트는 많이 오른 겁니다. 어, 저는, 어, 원래 칠만 구천 원대였다가 떨어지길래 조금씩 샀습니다. 이렇게 떨어져도, 어, 더 떨어질 것 같으면, 어, 내가 한 백만 원 들고 있으면 한 십 퍼센트, 이때 십 퍼센트 사고, 이때 십 퍼센트 사고, 이때 십 퍼센트 사고, 이때 좀 오르면, 어, 한 십 퍼센트 사고, 어, 이때 오르면 이제 그만 사볼까 하고 조금 기다리고 있다가, 어, 기다리고 있으면 대림산업 같은 경우는 또 언제 또 이렇게 외국인과 기관이 몰려올지 모르는 종목입니다. 이거 보면 뭐 거의 뭐 한 열흘에 한 번씩, 얘네 되게 웃기죠. 열흘에 한 번씩, 네, 열흘에 한 번씩, 어, 개미들을 위해서, 어, 간을 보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고요. 주식시장은 항상, 음, 이렇습니다. 이 지루한 장세 잘 버텨내시고요. 어, 제가 오늘 시간이 된다면, 어, 종목, 어, 이제 투자는 어떻게 하는지 다시 한번 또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네, 장가오 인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나스닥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내일 증시 또 어떻게 될지, 어우, 개파락했습니다. 네, <laughs> 내일 또 하락할지 궁금하네요. 네, 감사합니다. 하락하면 저는 뭐 나, 기분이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싼 거 좋은 거 살 수 있으니까요. 네, 항상 저처럼 이렇게 좋은 마인드로, 어, 항상 몰빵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